오늘 아침에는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면류관에 관해서 공부해 볼게요. 음, 고린도, 고린도전서 삼 장 팔 절입니다. 이제 심는 자와 물 주는 자가 하나이며 저마다 어떻게? 자기 수고에 따라 자기 보상을 받으리라. 자기의 수고에 따라, 자기의 수고에 따라. 아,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주님께 속히 오시는데 내가 줄 보상이 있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 행위에 따라 주리라. 어, 어디 볼까요? 십, 어, 계시록 사 장에 보면 면류관을 쓰고 있죠. 면류관을. 어, 계시록 사 장에 보면 사 장입니다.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더라. 스물네 장로 우리죠. 흰 옷을 입고 앉아 있는데, 여러분, 제가 누차 말합니다. 매일 말씀, 어, 교회, 매일 말씀 티비를 보는 유익이 뭐냐? 물론 어, 전화가 수시로 와요. 목사님 통해서 어, 그동안에 가나안 성도였는데, 예, 교회 나가다가 쉬었는데, 또 실족했는데, 아니면, 어, 이단에 신천지가 있다가 안상홍이가 있다가 쉬고 있는데 목사님 영상을 보고 다시, 어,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계심을 압니다 하는데, 어, 그래요. 어, 구원은, 구원은 믿음이에요. 그냥 그 자, 사실 자체를 믿으면은 구원이에요. 회개하고, 어, 거듭난 자들은. 그런데 부단히, 부단히 아까 일을 해야 해요. 일을 해야 하는데 말씀드렸습니다. 자기의 수고에 따라 고린도전서 전서 삼 장 팔 절 자기의 보상을 받으리라 했는데, 아, 우리가 주님이 가시면류관을 쓰셨죠. 주님이 아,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구 절이에요. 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들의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분의 오른손에 쥐어주며 그분 앞에서 무릎을 꿇고 그분을 조롱하여 이르되 만세 유대인들 왕이야 하고 머리에 가시면류관을 씌웠어요. 왕이다 이거지. 음. 음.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예. 면류관. 다섯 가지 영원한 면류관을 쓰는데 우리가 뭐예요? 상속자가 됐어요. 상속자. 주님의 그 가시면류관을 쓰심으로 인해서 주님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야고보서 이 장 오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가난한 자를 택하사 우리들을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믿음에 부요하게 됐어요. 이걸, 이걸 뭐 경제적인 부요로 생각하지 마세요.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왕국의 상속자들로 우리가 온갖 좋은 것을 다 상속을 받는데, 그러니까 부요케 하셨다는 거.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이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그분께서 부요하셨으나 너희를 위하여. 이분은 부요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셔. 하나님, 하나님. 온 우주가 주님의 것이에요. 근데 우리를 위하여서 아까 가시면류관을 쓰고 가난하게 되시면 그 가, 가시면류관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부요하게 하려는 거. 그럼 뭐 이건 땅의 것이 아니에요. 이 땅이 아니고 하늘의, 하늘의 상급이에요. 어떤 권사님이 어, 지금 제 영상 안 보시나? 천안에 어떤 응? 그 권사님이 아 우리를 이게 부요하게 하라고 하던데 목사님은 자꾸 이렇게 어? 예수 믿으면 뭐 이 땅에서 어? 부자로 안 산다고 그러십니까? 음, 부요한다는 건 뭐예요? 하늘에서, 하늘에서 그런 건데, 아, 면류관 세 가지, 자, 다섯 가지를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이에요. 일 장 십이 절. 어떻게? 시험을 견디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러니까 단련을 받은 데 주께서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관. 기록하세요. 생명의 관. 생명의 관. 이 시험은 뭐예요? 대환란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응? 대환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살다가 온갖 시험을 견디죠. 지금이야 뭐 예수 믿기 편하죠. 근데 옛날 예수 믿으면 여자들 머리 깎이고 또 가문에서 파버린다고 그러고 서방님이 와서 막 두드려 패고 그랬어요. 옛날에 예수 믿는다고 교회 와서 막 쫓아와서 저 어렸을 때 막 머리끄레기를 잡아가지고 막 데리고 가고 그랬어요. 왜 이제 제사 문제가 크니까, 제사 문제.
아까 생명의 관, 그러니까 살다 보면 시험을 견디는 자들. 이거 저걸, 야, 우리가 대환란에 가서 이 시험을 견뎌야 한다. 그 대환란은 시험이 아니라고요. 아, 생명의 관. 일 번 생명의 관을, 이건 시험을 견디는 자, 견디는 자. 두 번째 볼까요? 생명의 관이, 자, 의의 관이 있어요. 의의 관. 이건 제가 많이 설명을 했어요. 이건 뭐예요? 휴거를 기다리는 자들. 휴거를, 의의 관입니다. 의의 관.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이에요. 아까 그 저기 한번 봅시다. 그 생명의 관은요, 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너는 죽기까지 신실하라. 신실하라는 거야. 신실하라는 거. 아, 충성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신실한 거예요. 그러면 생명의 관을 내게 주리라. 신실, faithful이죠. 어, 신실. 충성이 아닙니다. 개역성경에. 누구 교회에다 충성해? 목사한테? 자, 의의 관이에요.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이에요. 휴거에 관한 거. 팔 절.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었나니. 의의 관은 어떤 의의 관은 어떤 거예요? 의로우신 심판자 예수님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의의 관을 언제? 휴거됐을 때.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아니라 내게만 아니라 바울뿐이 아니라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 그러면 어디? 공중에 나타나심. 이게 휴거입니다. 근데 이거 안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요? 안 가르쳐요, 교회에. 뭐 휴거하면 이상하게 알고, 뭐 상급을 갖다가 포기하는 거예요. 이건 가만히 그냥 여러분 저, 죄송합니다. 병석에 누워 계셔요. 어, 어디 그냥 그 움직이지 못할 상태에서도 마음으로만 기다려도 주님을, 어, 그래도 상급은 의에 관한 주어진 것이다. 또 하나는 뭐예요? 기쁨의 관이 있습니다. 기쁨의 관 한번 봅시다. 데살로니가서 어, 이 장 구 절부터 봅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구 절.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해산의 고통을 너희가 기억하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고 밤낮으로 수고하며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였노라. 뭐예요? 하나님의 복음 선포예요. 복음 선포. 복음 선포. 그런데 이것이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이거에 관한 문맥이에요. 이 장 십구 절. 쭉 읽어보시면 합니다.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환희에 관한 무엇냐? 어떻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오실 때 그분 앞에 있을 바로 너희가 하느냐. 이건 뭐예요? 아까 내용을 보니까 복음 선포, 복음 선포, 복음 선포. 그러니까 전도하는 사람이에요. 전도. 복음 선포. 자, 이건 무슨 관이에요? 아까 기쁨의 관. 기쁨의 관인데 이거 환희의 관이라고도 해놨죠. 환희의 관. 환희. 이거 이들은, 이들은 누구에게요? 어, 전도예요. 전도. 복음 선포예요. 어, 복음 선포, 전도. 어, 네 번째는 썩지 않을 왕관이라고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구 장 이십오 절. 자, 경주할 때마다 달리는 자마다 상을 받는 것인데 이기려고 애쓰는 자마다 모든 일에서 절제하나니. 이걸 뭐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뭐예요? 이기려고 애쓰는 자마다 모든 일에서 절제하나니. 이제 그들은 썩을 관을 얻고자 그 일을 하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우리는 썩지 아니할 관을 얻고자 하느니라. 어떻게? 절제한단 말이에요. 이기려고 애쓰는 자마다 뭐예요? 우리 주님이 이기는 자이죠. 우리 주님을 위해서 절제한단 말이에요. 절제하는 것. 이것이 썩지 않을 관인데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기려고 애쓰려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 음, 복싱 선수가 계체량을 잽니다. 계체량을 재는데 그 백 그램, 오십 그램 뺏기고 백 그램 빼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계체량을 맞춰야 하니까. 그 사람들은 한 십 킬로그램 정도를 막 빼고 뛰어요. 평상시에는 칠십 킬로그램가 육십 킬로그램 이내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러면 십 킬로그램를 경기에 나서려면 먹고 싶은 거 안 먹어야 해요.
먹고 싶은 거 안 먹고, 응? 어, 참아야죠. 여러분 뭐 저기 피겨 선수 같은 경우에 뭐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정말 다이어트 하려면, 그 다음에 또 연습을 얼마나 해요? 여러분들 운동선수들 연습하는 거 보세요. 저 프로야구 선수들 아무나 되는지 알아요? 응? 그, 그, 저 삼성의 이승엽 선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유명하잖아요. 그 경기장하고 집 밖에 몰랐다는 거예요. 경기장하고 집 밖에. 다른 데는 시선을 주지 않아요. 오직 그러면 그 이름 이승엽 하면 유명하잖아요. 그 이름 가지고도 계속 여기 보면은 이제 저는 기아 타이거즈를 좋아하는데 거기 보면은 그 선수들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기려고 애를 쓰라는 것이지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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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할 거 다 해가면서, 음? 여러분 우리 주님 일 하는 데 있어서 나 할 거 다 하고 어떻게 합니까? 시간을 내고 또 물질을, 응? 주님께 드리고, 응? 아이고 연속곡 다 봐가면서 어떻게 성경 공부해요? 어? 아까 썩지 않을 왕관. 네 번째, 음. 썩지 않을 관. 이건 뭐예요? 절제란 말이에요. 절제. 절제. 응? 엊그저께 어, 그래요. 놀러 가고 싶어도 참고 일요일 날, 응? 여러분 지역교회 섬기면 그냥 예배만 딱 드리고 그냥 아이 나는 예배 드렸으니까 하지만 남아가지고 저 같은 경우 집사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일요일 같은 데는 아침에 집에서 다섯 시, 다섯 시 한 반쯤 나가요. 다섯 시, 다섯 시에 나가지. 예배 다섯 시 반, 그 아침 예배, 새벽 예배 하니까. 그리고 저녁에 집에 오면 열한 시인데 일요일은 그렇게 했어요. 주 오 일 근무 아닐 때도 그렇게 했어요. 어, 이런 것들. 이것이 뭐예요? 나를 희생하는 거죠. 나를 절제하고 내가 하고자 하지만 그걸 참아내고 그 썩지 않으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제 얘기를 해서 어, 이거 또 제가 여러분들 뭐 본이 될 정도는 아니에요. 죄송한데 그리하면 목자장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 주님께서 공중에 우리를 너희가 사라지지 않은 영광의 관을 받으리라. 영광의 관이에요. 어, 여기 보여요? 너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고 감대가 돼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하며 더러운 이익을 해야 하지 말고. 목사가 돈 벌기 위해서 목사입니까? 아니면 내가 뭐 정치적인데, 어? 어떤 소신껏 그런 거 아니에요. 더러운 이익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하되 준비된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되 군림하지 말고 본이 되라고 그랬어요. 이거, 이거 저한테 해당되고 제가 본이 안 됩니다. 본이 되어야 해요. 그리하면 주님께서 영광의 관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젊은 사람들아 너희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장로는 목사예요. 지금 이때 장로는 지금 개혁교회, 지금 개혁교회 장로는 십육 세기에 생겨난 거예요. 칼빈의 장로교가 생겨난 거예요. 그리고 장로는 목사예요. 목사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영광의 관입니다. 영광의 관. 누구? 양떼를 먹이는 자들에게. 다섯 번째 영광의 관. 이건 뭐예요? 양떼를 먹이는 거예요. 양떼를 먹이는 거. 그럼 뭐예요? 양떼를 감독하고 먹이고. 어, 그랬을 때 주로 목, 목사들이 많이 해당되겠죠? 그랬을 때 저도 여러분들한테 하는 얘기예요. 어, 그 지역교회가 됐건 지역교회가 나가지 않으면 조그마한 말씀을 그룹을 만들으라는 말이에요. 가족도 좋아요. 친척도 좋고, 어? 세 명이 됐건 다섯 명이 됐건 일곱 명이 됐건 만들어서 말씀을 먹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신 분 계셔요. 지금 일요일은 제 영상을 같이 듣고 거기에 또, 어, 그 일요일 날 그 말씀 교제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아홉 시에 일요일 날 강론을 하니까, 어, 뭐 열 시, 열한 시 나와가지고 제 가-, 강론을 듣고 설교를 듣고 거기 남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교제하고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하는 건데, 아까 다섯 가지, 이게 면류관이에요. 이게 다섯 가지. 응, 응. 아까 계시록 사 장 사 절 보죠. 스물네 장로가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썼는데, 이걸 한번 여러분 한번 잘 기억을 합시다. 어? 제가 이렇게 쉽게 알기 쉽게 의와 영, 영 있죠. 영생은, 의와 영생은 썩지 않은 기쁨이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거예요. 의와 의의 관. 이건 뭐야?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 영광의 관, 목자로서 내가 소규모라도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을 먹이란 말이에요. 생명의 관은 뭐예요? 시험을 견뎌. 여러 가지 신앙생활 하다가 넘어지지 말란 말이에요. 주님의 징계하시면 그것도 이겨내야 하고. 그랬을 때 영생은 썩지 않은, 이건 뭐예요? 절제하는 거예요. 내가 어? 여러분 어? 헌금생활 뭐 아무나 합니까? 돈이 뭐 다 쓰고 남은 거 어떻게 헌금해요? 그러나 먼저 주님께 드릴 거 딱 미리 떼어놓고 썩지 않은 기쁨이다. 전도, 이거 전도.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내가 거둘라고 하지 말란 말이에요. 지역교회 어디 나갈 수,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복음 전하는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외웠단 말이에요. 저는요. 의와 영광, 의와 영생은 썩지 않은 기쁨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아, 의와 영생은 썩지 않은 어떻게 기쁨이다. 했을 때 다섯 가지 면류관. 음. 저하고 강의 들으면 하나는 무조건 타요. 의의 관은. 이건 휴가만 기다리기만 타면 되지만 나머지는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탈 수 있는 것. 다섯 가지 면류관을 다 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